그러면 계속 빠른 대전을 좀 연습해 볼까요? 방금 판은 트레이서가 보여서 트레이서를 했지만 한조 너는 진짜 안 한다 내가. 정말 그 유명한 이제 아마추어 분들 뭐 시걸이라든가 다른 분들이 쓰면 좋죠. 그런 분들이 쓰면 좋지. 근데 제가 쓰면 정말 안 좋죠.
눔바니로 떠납니다.
어, 트레이서 연습할까 파라 연습할까. 그래도 딜러를 빠른 대전에선 파라를 많이 하니까 파라로 합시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괜히 수비에서 막 겐지 잡고 트레이서 잡으면 분위기도 빠른 대전이지만 분위기도 안 좋고. 야, 십일 레벨에 저기 라인하르트 해주시네. 소지마님. 스스로 님을 붙이셨지만 감사합니다. 파라 스킨을 살까 생각 중이에요. 메카퀸 계열 스킨이 여기 무기에 탄이 보여서 그러다 보니까 좀 좋아 보여서 <laughs> 살까 하는데 저 같은 허접이 괜히 스킨 샀다가 좀 괜히 무슬, 무슬모한 거 아니냐 그럴까봐 좀 걱정되기도 하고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지점 확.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그래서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살지 말지. 여기서 막아볼까? 여기 너무 앞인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너무 앞이야 여기는. 으, 짜짜짜짜짜. 야, 힐이 없구나 우리가.
아이고, 우리 이쁜이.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중.
사실 수비는 막기 힘들죠. Coming to 눔바니 ticket on sale.
오, 사, 삼, 이, 일.
자, 그거는 이제 저쪽 사정이고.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괜히 어, 파라 있구나 저기.
지점 확보 중.
괜히 괜히 했나?
두 명 동시 처치.
둘. 근데 지금 heal pack 좀 먹고 와야. 파라 뒤에 있었어?
훨씬 나아졌습니다.
어, 어짜짜짜짜. 저 있네. 어이구. 잠깐만요. 잠깐만요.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어디 갔어? 어, 죽다 살았네. 빨리 팩.
훨씬 나아졌습니다.
잡고. 오, 뭘 맞은 거요? 어우씨, 여긴 없는데. 저거 뭐. 쿨 왔다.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어우씨, 뒤다, 뒤다. 없는데? 오우야.
전술 조준경 활성화.
저, 우리 솔저 궁 찾고.
하늘에서 정의가 폭발친다.
아이. 저는 괜히 궁 괜히 썼다가 죽었어요. 아깝군. 다 살아있네. 어, 그래도 저쪽은 탱이 죽었어.
통신 채널 복구.
저쪽은 탱이 죽었어. 저쪽은. 격- 오, 다 죽었어. 소지마님이, 소지마님이 라인을 그만두셨어요. 그래, 그만둘 수도 있지. 저쪽으로 돌아갔구나. 제발 살아있어라, 살아있어라. 나도 갈게.
거점을 방어하십시오.
전술 조준경 활성화.
시스템 복구.
석양이 진.
오, 뒤구나, 뒤구나.
서두를 거 없잖아. 악당들 조심.
라인이 정말 돌진을 자주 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 통신 채널 복구.
어, 디바 자살. 분명히 저거 부스터 잘못 써서 밖으로 날아간 거야. 충격탄은 아끼자. 들어오겠지?
목표를 포착했다.
거점을 방어하십시오.
남은 시간
지점 확보 중.
뛰지 말고 거점으로 오시지.
거점을 잃었습니다.
왜 아무도 뒤를 안 보냐?
동시 처치.
야, 몇 명이나, 야, 한 번 거점 먹겠다고 몇 명이 나가는 거야. <laughs> 아니, 무슨 이런, 이런 게 다 있어.
내 이름은 맥크리.
진짜 웃기네. 올라오겠지?
알겠어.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하늘에서 정의가
아이고. 정크랫 <laughs> 피하다가 자살. 정크랫 피하다가 자살. 아, 웃기긴 했네.
아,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야, 민재야. 민재야. 루시우. 뭐야, 이렇게 고맙게. 부담스럽게 힐러를 해주고 있어. 빠른 대전에서.
감사합니다. 비켜라! 난 목표물을 놓치지 않지.
어, 아파. 살아있지, 아직? 어어어어. 여기 있구만.
Огонь по готовности!
아직 살아있어, 솔저? 다시 뒤 잡으러 가죠. 삼 분이나 남았어요.
영웅님, 일어나세요.
봤어.
명 동시 처치.
지점 확보 중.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그냥 얌전히 죽어라.
약 먹어야겠다.
훨씬 나아졌어. 물러서라!
오, 들어왔어? 왜 이래 부담스럽게. 날 봤구나 니가.
임무 재개.
못 본 줄 알았네요. 여기선 이를 써도 돼. 뚜루두두뚜 포탑 까졌네. 아유 왜 이래. 아이고 이 층에 다 있네. 공 칠십. 많이 밀렸네요.
전선에 복귀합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어? 자리야 궁 못 쓰고 죽은 거야? 쓰고 죽은 거야?
석양이 친다.
세상에.
두명 남은 시간 육십 초.
넌 여기서 끝이다. 시스템 복귀.
화물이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밀라나?
남은 시간 삼십 초.
거의 끝났습니다. 계속 강화하십시오.
육 남았어.
훨씬 나아졌습니다.
이구나. 어, 부좋아. 부좋아.
남은 시간 십 초.
다, 다 죽었네. 이겼네요. 십육 킬 육 데스면 뭐 연습으로는 좋았다. 어떻게 궁을 썼을까요?
석양.
석양이 진다.
짜다당! 아, 둘만 맞았네. 무난했어요.
탁월합니다.
자추를 하고 싶었다. 은동동은.